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부터는 상미분방정식의 기초적인 부분을 차례차례 스터디 해보고자 영상을 제작해서 스터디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바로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영상으로는 변수분리형 미분방정식에 대해서 네, 진행을 해볼게요. 일단 상미분방정식이라는 건 미분방정식 중에서도 편미분이 들어가지 않은 걸 말하는데, 일단 미분방정식이라는 건 말 그대로 미분이 포함된 방정식이에요. 지금 보시면 미분이 포함되어 있죠? y를 x에 대해서 한 번 미분했다는 의미니까 dy dx는 그죠? 미분이니까 미분이 포함된 방정식이네요. 그럼 이걸 어떻게 풀 거냐면, 사실 이건 양변을 적분해주면 되겠죠. 적분해주면, 왜냐면 dy dx가 즉 dx분의 dy라고 표현된 저게 y를 x에 대해서 한번 미분한 거니까 적분은 미분의 역연산이죠. 한번 역연산한 거니까 그냥 y가 될 거고, 우변은 네, 다항함수의 적분법으로 표현해주면 될 거예요. 다시 삼 엑스 제곱은 적분하면 x세제곱 플러스 x는 이분의 x제곱이 되고 적분상수가 붙으니까 y는 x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x제곱 플러스 c가 되겠죠. 근데 굳이 안 그래도 되지만 이번에는 같은 문제를 두고 이렇게 풀어볼게요. 변수 분리를 하자는 건데, 그러니까 dy는 왼쪽에 dx는 우변에 놔둘게요. 그러려면 dx를 양변에 곱해줘서 dy만 좌변에 남게 하고, 네, 좌변에는 dy만 남고 우변에 삼 엑스 제곱 플러스 x에 전체적으로 dx를 곱해주면 이렇게 되겠죠. 이해되셨죠? 자, 여기서 그냥 여기서 integral 붙여줘도 괜찮다는 거죠. 붙여주면 이렇게 되겠죠? 이제 좌변은 y에 대한 적분이고 우변은 x에 대한 적분만 남으니까 이게 바로 변수가 분리됐다고 하는 겁니다. 네, 그러면 좌변은 y, 그리고 우변은 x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x제곱 플러스 c가 되겠죠. 좌변에도 적분상수가 붙어야 되는 건 맞지만 우변의 적분상수와 합쳐져서 표현이 되는 거죠. 굳이 표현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답을 얻게 됩니다. 자, 이렇게 y에 대한 식을 이렇게 얻을 수 있다는 걸 제가 설명을 드린 건데, 이제 이렇게 당연하게 나온 결과도 변수분리 이해가 되지만 이 같은 경우도 이제 풀어볼게요.
자, 이 같은 경우는 사실 풀기가 좀 그렇겠죠. 바로 y에 대해서 적분해버리면은 네, 안 되니까 y 세제곱이 우변에 붙어 있잖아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이렇게 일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을 y 세제곱에 곱해서 전개하는 방식이 아니라 우리가 방금 봤듯이 이렇게 일단 고친 뒤에 네, 색깔을 입혀보면 y 세제곱은 y에 대한 식이고 괄호친 하늘색 식은 x에 대한 식이네요. 그러면 옮겨버리면 이렇게 되겠죠. 자, 어떻게 옮긴 건지 아시겠죠, 사실? 여기서 이렇게 y 세제곱은 좌변에 그리고 dx는 우변에 놔둔 거죠. 이렇게 해버리면 변수가 분리된 거니까 integral 씌워줄 수 있겠죠. 그러면 y 세제곱을 적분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y 마이너스 이 승이 되겠죠. 왜냐하면 y 세제곱분의 일은 y 마이너스 삼 승이니까. 그죠? 그리고 우변은 x 마이너스 삼분의 사 x 세제곱이 될 거고 적분상수는 붙겠죠. 그죠? 이게 답이에요. 자, 의아해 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왜 이게 답이냐? y equal 어떤 식으로 표현되어야 되는 게 아니냐. 근데 이게 해일 수가 있는 게 꼭 양함수의 꼴로 나타낼 필요는 없어요. 양함수라는 건 양함수라는 게 뭐냐면 양함수는 y equal fx 이렇게 y, 아까 봤듯이 y equal 뭐 어떤 식으로 나타나는 건 양함수고 그런 꼴이고 음함수의 꼴이에요. 이건 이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줄의 경우는 음함수, 즉 fx, y equal 영의 꼴이에요. 그러니까 x와 y에 동시에 이렇게 마치 y equal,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y equal fx equal로 표현이 안 되면 그런 해의 경우는 음함수의 꼴의 형태고, 예를 들면 원의 방정식 같은 형태겠죠. 이런 걸 음함수의 꼴이라고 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문제를 풀어볼게요. 마지막 문제에서는 이게 보이네요. 이 와이 제로는 이분의 일이라는 놈. 얘는 무슨 의미가 있냐면 초기값의 의미가 있습니다. 초기값인데 초기에 x는 영일 때의 어떤 값이라는 의미인데 이걸 통해서 아까 계속 있었던 적분상수를 없애줄 수가 있습니다. 바로 볼게요. 일단 이렇게 바뀌겠죠. 일단 음, 일단은 이 우변에 넘기는 거예요. 덧셈으로 결합이 되어 있으면 무조건 미분방정식에서는 되도록이면 네, 분리시키는 게 맞습니다.
제가 다음, 다다음 영상에서는 아마 네, 다음 영상이 될 수도 있는데 상미분 방정식으로 해서 완전 상미분 방정식, 완전 미분 방정식에 대해서 스터디를 할 건데 그때는 분리시키지 않아도 되지만 이번에는 변수분리형 미분 방정식이니까 변수 분리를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네, 각 이제 항을 이항시켜줘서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되면 이게 좀 거추장스럽죠. 네, e 마이너스 x승이 왼쪽으로 넘어가면 좋을 거니까 이렇게 왼쪽으로 넘겨주면 이렇게 되겠죠. 네, 양변에 exponential 함수를 곱해줬다고 해도 되겠죠. 그리고 이제 integral 씌워주면 되겠죠. 이제 변수가 분리된 거니까. 그럼 그대로 쓰면 그대로 쓴 겁니다. 이 식을 적분해주면 되는데 좌변이 부분적분법 써야 되네요. 뭐 외워두면 좋겠지만 저도 잘 외워두지 않으니까 이런 꼴을. 근데 간단한 꼴이니까 u'을 이엑스로 두고 v를 x로 둔 다음 uv, u integral u'v는 uv 마이너스 integral uv'으로 계산하시면 됩니다. 혹시 헷갈리시면 부분적분법 참고하시면 되고 질문해 주셔도 됩니다. 그럼 이렇게 exponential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일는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c가 되는데 아까 이제 y제곱 이렇게 이항시킬 수 있겠죠? 이렇게 마이너스 y제곱은 좌변에 저 왼쪽에 있는 거 우변에 그냥 깔끔하게 보이기 위해서 넘겨놨습니다. 근데 아까 이게 있었죠? 와이 제로는 이분의 일 초기값이 있었는데 이런 조건을 바탕으로 뭘 할 수 있냐면 이게 지금 괄호 안에 있는 게 영이라는 게 x의 의미죠. x equal 영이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정의역의 의미니까 x가 됩니다. 그럼 x는 영일 때 그 결과로 x는 영임에 의해서 y가 이분의 일이 됐다는 거니까 그 이분의 일이 됐다는 건 x는 영일 때 y가 이분의 일이라는 거니까 대입해주면 x에 영, y는 이분의 일 대입해주면 바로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사분의 일이 뭐죠? 일 더하기 c인 거니까 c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되네요. 자, 이렇게 되면 다 지워주고 이렇게 고쳐주면 되겠죠? 왜냐하면 이렇게 엑스 마이너스 일을 마이너스로 바꿔주면, 그러니까 앞에 있는 마이너스를 없애주기 위해서 괄호를 한번 마이너스를 곱해주고 c를 마이너스 사분의 삼 대입해주면 이렇게 바뀌겠죠. 이게 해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음함수의 형태겠죠. 근데 이거는 사실 대략적인 범위를 계산할 수만 있으면 y equal 어떤 꼴 이렇게 양함수의 꼴로 나타낼 수도 있겠지만 굳이 그렇게 나타내지 않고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 편에 대해서 마무리할 수 있었는데 다음 편에 대해서는 아마 일계 선형 미분 방정식에 대해서 어, 예를 들면 y prime 플러스 pxy equal gx 이런 꼴의 식을 어떻게 풀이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